어, 어, 반갑습니다. 어, 돌경봉 수석부본부장 석필상입니다. 어, 많이 오신데 고맙습니다. 그리고 보도자료를 하나 냈는데요. 거기에 보시면은 명백한 규약 위반이라고 썼는데 어, 앞에 한자가 빠졌습니다. 지역농협조합장에 비교하면 명백한 규정 규약 위반이라고 좀 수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열 시에는 오늘, 어, 오늘 국회 농림해양수산위의 소위원회가 열립니다. 법안소위가 열리는데요. 여기에 열두 개 농협법 개정안이 올라갑니다. 그 중에 열두 개 중에 네 개가 중앙회장의 연임과 상임을 해달라는 그런 개정안입니다. 열두 개 중에 네 개가 중앙회장을 연임과 상임을 해달라는 읍소하는 걸 우리 국회의원들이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리지만 좀 전에 하원 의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제 밥그릇 챙기기 아닙니까? 이성희 회장 이번에 단단히 제 밥그릇 챙기게 생겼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의 수준이고 농협중앙의 실력입니다. 퇴임공로금을 국정감사에서 질의하고 보도자료를 내려고 했는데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이걸 하지를 못합니다. 이게 농협중앙의 실력이고 우리나라 국회 농림해양수산위원회 국회의원의 수준입니다. 간단합니다. 여기 있는 농협중앙회 간부들하고 관계자들 들으십시오. 이성희 회장에게 얘기해 주십시오. 상임으로 바꾸고 싶고 연임으로 바꾸고 싶으면은 나부터 말고 다음 집행부부터 해달라고 농협중앙회 입장을 내십시오. 그러면은 정말 농협을 걱정해서 하는구나 한 번 더 생각하겠습니다. 나부터 하겠다는 생각은 내 밥그릇 챙기겠다는 거고 이성희 회장도 결국 자리 욕심밖에 없는 것으로밖에 안 보입니다. 농협중앙에 있는 사람들은 농협중앙회 회장이 상임이고 연임이 필요한 게 아니고 내가 모시고 있는 이성희가 연임이면 좋겠고 힘이 좋은 상임이 사면 좋겠습니다라는 그 말입니다. 끼리끼리 해먹는 말이 여기서 나옵니다. 농민들은 죽어가는데 회장과 중앙에 있는 거기에 빌붙어 있는 농협중앙회 간부들은 제 밥그릇 챙기기에 바쁩니다. 이게 농협중앙회의 현실입니다. 이성희 회장님, 나부터 말고 다음 회장부터 연임하고 상, 상임으로 바꿔달라고 농협중앙회 입장을 정확하게 내십시오. 그리고 국회의원님들 쪽팔리지 않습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농협중앙회 김병원 회장에 대해서 여저렇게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분 당선되자마자 기소가 되어서 오 년 만에 당선무효형을 받았습니다. 그, 그 중간에 농협중앙회 이사회에서는 이천십 년 일월 달에 퇴임공로금을 지급했습니다. 농협중앙회에서는 얘기합니다. 그럴 수 있다. 이사회 의결사항이다. 맞습니다. 이사회에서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회에서 결정을 한 게 잘못된 결정이라고 하면 그 책임을 져야 됩니다. 농협법 정관에 나와 있습니다. 반대하지 않은 이사는 연-, 찬성하는 것을 보고 손해배상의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지역농협의 조합장들은 선거법에 걸려서 재판을 받고 있을 때는 퇴직을 하더라도 퇴임공로금 지급을 유예할 수 있다가 아니고 유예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농협중앙회 이사회 이 결정을 했을 때 들어가 있는 이사들이 이십팔 명 중에 십팔 명이 농협조합장 출신이고 그 당시에 직무대행이 농협 출신입니다. 모르고 있는 것 아닙니다. 이사회에서 결정해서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결정으로 줬을 때는 손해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정대근 회장 육 년 재직하고 구속됐을 때 퇴임공로금 지급 안 했습니다. 김병원 회장 재판받고 있는 중에 일 심에서는 당선무효형이 나왔고요. 대법 파기환송심에서 당선무효형을 받았습니다. 중간에 이사들이 퇴임공로금 지급 의결을 했습니다. 회의록을 봤더니 단순하게 몇 자만 적어놨더만 다 찬성한 것을. 이성희 회장님은 그 다음 이월 달에 취임을 하셨으니까 회장님이 이 사실을 알았으니 그 당시에 이사들 전원에 대해서 직업무상 배임으로 처리해 주시고 고발하신 뒤 감사하지 처벌해 주시고 그리고 퇴임공로금은 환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안건을 처리한 이사회는 이천십칠 년 일월 김병원 회장 있을 때입니다. 이사들의 수당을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으로 백 퍼센트로 올린 당사자들입니다. 그 당시에 퇴직 중앙회장들에 대해서는 일 년에 오백만 원씩 자가용과 기사를 지급한다라고 해서 정관 셀프 예우를 이사회 의결로 통과시킨 이사들입니다. 그 이사들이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퇴임한 중도 사퇴한 당선무효형을 받은 사람을 재판기간 중에 퇴임공로금을 지급했습니다. 지역농협의 조합장들은 중간에 선거와 관련해서 재판받고 있을 때는 퇴-, 퇴직공로금 지급을 유예한다라고 강제하고 있습니다. 회장은 괜찮고 지역농협 조합장들은 안 된다는 이런 해괴한 논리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이것들을 결정한 농협중앙회 이사회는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다음 하나가 더 있습니다. 농협중앙회장은 농민신문사에서 사억 천오백만 원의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농협중앙회에서는 삼억 구천만 원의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형식적으로 보자면은 농협중앙회장은 부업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농민신문사 회장이 부업으로 농협중앙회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뒤집어졌는가 봤더니 농민신문사는 이번 국정감사 자료에 김병원 회장에서 퇴임공로금 지급한 사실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농협, 농민신문사의 이천십오 년도 연봉은 회장의 연봉은 삼억 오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회장의 연봉은 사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인상률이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예전에 최원병 회장이 퇴임공로금을 오억 넘게 농민신문사에서 받아갈 때 농민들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농민들은 죽어가는데 농협중앙회장은 회장이라서 받고 농민신문사에서 받고 십억이 넘는 퇴임공로금을 받아간다고 해서 말이 많자 저는 바꿨다고 생각합니다. 농민신문사는 그래서 퇴임공로금을 없애는 대신 연봉을 오 년 동안, 육 년 동안 삼십육 퍼센트를 올려서 퇴임공로금 대신 연봉에다가 그것을 넣어서 지급하고 있지 않냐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꼼수를 계속 부리고 있습니다. 이 기회에 바꿔야 됩니다. 농협중앙회장과 중앙회장, 농민신문사 회장을 겸직하는 이 불편한 고리 끊어내야 됩니다. 상임으로 해서 연임해서 연봉을 두 배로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더 추측하자면 그럴 것 같습니다. 농민신문사 퇴임공로금 지급이 문제가 되니까 연봉에다 집어넣은 것 같은데 이 오, 육 년 동안 연봉을 삼십육 퍼센트 올렸습니다. 중앙회장은 팔 점 삼 퍼센트 육 년 동안 올렸습니다. 노동자들이 죽어갑니다. 농협 하나로 유통에 천팔백 명의 비정규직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명절 때 백만 원 상품권을, 정규직은 백만 원짜리 상품권을 주면서 비정규직에 대해서는 이십만 원만 지급하라고 문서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성희 회장님 듣고 있습니까? 김병원 회장 퇴임 우리 비정규직 정규직화 시켜주겠다고 국정감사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앙회장은 꼼수와 퇴임공로금을 꿀꺽하면서 우리 하나로유통에 있는 비정규직들에 대해서는 명절 상품권까지 찔끔찔끔 주고 있습니다. 중식비하고 업무활동 보조는 십 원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성희 회장님, 연임하고 싶고 상임하고 싶고 퇴임공로금만 받고 싶으면서 왜 여기에 일하는 우리 노동자들 비정규직들 차별하고 있습니까? 오늘 농민들 오셨습니다. 쌀 문제 왜 전면에 나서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쌀의 생산량과 유통량의 육십 퍼센트를 쥐고 있는 농협중앙회가 농협이 이 쌀 문제를 하나도 해결하지 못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저한테 모든 생산량과 유통량의 육십 퍼센트를 줘보십시오. 제가 이 나라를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이성희 회장님, 연임 상임 중요한 거 아닙니다. 나부터 아닌 다음 회기부터 해야 된다고 말씀하십시오. 그러면 진정성 믿어드리겠습니다. 김병원 회장한테 지급한 퇴임공로금 회수하셔야 됩니다. 이사의 실비를 두 배로 올리고 전관 셀프 전관 예우를 만들었던 그 이사들이 퇴임공로금을 당선무효 받은 사람을, 중도 사퇴한 사람을 재판기간 중에 퇴임공로금을 지급했습니다. 조합장들은 지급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회장은 되고 조합장은 안 됩니까? 이성희 회장님, 이번 기회에 제대로 회장의 면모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안 하면요, 저희들이 회장님은 그리고 전 이사에 전부 다 형사고발하고 처벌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